안녕하세요. 코인우먼입니다. 오늘은 2023년 9월 7일 목요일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정중히 부탁드리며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리플이 비록 전 세계의 기축통화는 아니지만 리플 XRP가 SBI 레밋에 의해서 동남아시아 지역의 송금 기축통화로서 사용된다는 소식입니다. SBI 레밋은 일본 최대 송금 회사로서 SBI 일본 금융 대기업의 자회사입니다. SBI 레밋은 이전부터 필리핀 등의 지역에서 리플 기술을 활용한 XRP를 사용해 왔었지만 이번 발표가 의미가 있는 것이 동아시아 지역을 연계하는 기축통화로서 리플의 기술과 XRP를 사용하겠다고 한 만큼 작은 세계에서 보여주는 XRP의 기축통화 표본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SBI 레밋은 동남아시아뿐만이 아니라 리플을 활용한 국제송금 지원 국가 목록에 전 세계 다양한 국가를 추가할 것이라고 밝힌 만큼 XRP의 유동성이 계속해서 증가할 것으로 기대를 해봅니다. 리플이 올 들어서만 미국 내 로비에 약 50만 달러를 지출했다는 소식입니다. 50만 달러이면 원화로 약 6억 7천만 원 정도인데요. 2021년과 2022년도 각각 100만 달러 이상을 로비로 사용했고 올해도 아직 4개월 정도가 남은 만큼 적지 않은 금액이 로비 비용으로 지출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리플의 경우는 내년 2Q에 재판이 예정이 되어 있고 또 SEC의 중간 항소 신청 불허 시 정식 항소 역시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시장의 분위기, 여론을 리플의 편으로 장악하기 위해서는 올해 남은 시간 동안에도 역시 로비 활동이 활발히 이루어져야 할 것으로 저는 생각이 되어지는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것이 의회 스스로가 우리는 암호화폐 관할권을 규정해 준 적이 없고 그렇기 때문에 관련 규정에 대해서 입법을 촉구해 나가야 한다는 발언을 통해서 계속해서 시장에 노이즈를 일으킬 수 있도록 로비를 게을리하지 않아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아시다시피 미국은 로비가 합법적인 방법입니다. FTX 역시 파산 전까지만 해도 암호화폐 업계 내에서 로비를 가장 많이 하는 기업 중에 하나였고 로비가 궁극에는 특정 산업, 특정 기업에 유리한 입법을 도출할 수 있다는 의미에서 미국 내 돈 많은 기업들이 잘 쓰는 방법이긴 합니다. 보시는 그래프처럼 갈수록 암호화폐 업계의 로비가 늘어났던 것은 그만큼 시장의 규제가 명확하지 않고 이왕 규제를 명확하게 하게 된다면 그 과정에서 암호화폐 업계에 좀 더 유리한 규제를 마련하도록 만드는 것이 필요할 텐데요. 그때 로비가 많은 영향을 좌우할 것입니다. 아마 추측컨대 올해 암호화폐 업계 내에서 로비 금액은 코인베이스가 랭킹 3위 안에는 차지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현재 SEC의 기소로 비즈니스 행방이 다소 모호하게 되었고 또 따라서 SEC 규제 불명확성에 대한 책임 추구와 코인베이스에 대한 유리한 시장 분위기를 만들어 나가기 위해서는 아마 코인베이스가 가장 바쁘게 움직이고 있을 것이라는 생각을 해보는데요. 역시나 기사에 나온 것처럼 코인베이스와 바이낸스가 상반기만 로비 활동에 240만 달러를 지출했다고 하니 한 기업당으로 치면 120만 달러 정도였는데요. 리플의 거의 3배 수준의 규모입니다. 리플이 하와이 마우이 산불과 관련해서 스페이스X 관련 일론 머스크의 파트너인 시프트4 CEO와 손을 잡고 기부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다고 공식적으로 밝혔습니다. 리플이 공동 기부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 만큼 이번 기부는 XRP가 기부 옵션 중에 하나로도 추가가 되었는데요. 좋은 일인 만큼 화제가 되어야 하겠지만 암호화폐 커뮤니티 사이에서는 그보다 스페이스X 파트너와의 공동 기부 프로젝트인 만큼 리플과 스페이스X 사이에 어떤 관련성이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기대가 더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너무 앞서가는 기대가 아닌가 싶고요. 저는 그보다 이번 리플의 기부를 통해서 XRP 커뮤니티들이 XRP 기부에 대한 열정을 더 보여준다거나 혹은 리플이 전 세계 수십 개 대학과 파트너십을 통해서 블록체인 연구비를 지원하는 등의 리플의 사회적 기여 활동을 지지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XRP 커뮤니티들이 리플의 이미지를 더 긍정적으로 만드는데 좋은 영향을 끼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리플 공동 창업자 크리스 라센이 샌프란시스코가 세계의 블록체인 수도가 될 예정이었는데 적대적인 미국 정부 정책으로 인해서 그 기회를 잃었다고 블룸버그 인터뷰에서 의견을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SEC의 집행에 의한 규제 정책이 끝나가는 시작을 보고 있기를 바라며 법원은 SEC를 거부하고 있고 이제는 의회가 암호화폐 정책을 주도해야 할 때라고 밝혔습니다. 제레미 호건 변호사는 크리스 라센의 발언에 대해서 SEC 분위기가 최근에 반전된 것 같다며 한 소송에서 거의 3천만 달러에 이르는 매출이었지만 벌금은 500만 달러에서 마무리되었던 합의가 있었다라고 예를 듭니다. 실제로 최근 법원들의 결정은 SEC의 집행 의지를 약화시켰고 오히려 SEC가 빠르게 합의를 통해서 소소한 벌금이라도 걷어내는 것이 낫다라고 생각하게 만들었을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렇게 무자비한 집행을 통한 벌금을 통한 합의도 내년에는 그 기회가 많지 않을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해보고 특히 리플에 대한 재판 이후에는 더 그 기회가 많지 않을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해보는데요. 구독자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크 인베스트 등의 투자기관이 이더리움 현물 ETF 상장 신청서를 SEC에 제출했다는 소식입니다. 최종 결정까지는 약 240일이 소요되는 만큼 내년 5월 정도에는 최종적으로 가능 유무가 밝혀질 텐데요. 비트코인 현물 신청 승인 유무의 최종 검토 시일이 3월인 만큼 만약 3월에 비트코인 현물 ETF 신청 승인이 받아들여지고 두 달 뒤에 이더리움 현물 ETF 신청이 받아들여지고 그리고 하반기 금리 인하의 가능성이 보이면 기관들의 암호화폐에 대한 돈의 유입이 정말 활발해질 것으로 기대를 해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코인우먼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